그래서 왜 저러지? 씨발 나, 나, 나 쳐다보는 건가? 이랬는데 갑자기 나한테 와가지고 고객님 죄송한데 아까 제가 너무 정신이 없어갖고 표를 제대로 확인 못했다고 <laughs> 표 한 번만 확인한다 그런 그런 거야. 근데 이제 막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보통 그런 경우가 없잖아요. 다시 직원이 들어가고 표를 검사하는 경우가 없잖아. 어, 저 새끼 뭐야? 뭐 저 새끼 뭔데 갑자기 표를 표를 다시 검사. 선생님 돈해야 할 돈이 없어요. 그래서 굶고 있어요. 굶었는데 왜 돈해야 할 돈이 없어? 솔직하게 얘기해. 어디다 썼어? 트수와 서로 칭찬하면서 대화하기 십 분이 아니라 열 시간이네. 이 씨발놈아! 열 시간을 어떻게 사이좋게 지내니? 하세님 이론상 잘생기셨어요. 저봐, 저렇게 벌써 꼴받게 하는데 어떻게 열 시간을 버텨? 하세님 궁금한 게 있는데요. 어떻게 사람이 맨날 예민할 수 있죠? 궁금해요. 그냥 닥쳐. 궁금하지 마. 와, 화목하다. 그죠? 지금부터 십 분짜리 영도 하나만 받을게요. <laughs> 천재다. 감사합니다. 와, 저 진짜 비싸 보인다. 나 프라모델 잘 몰라도 저건 비싸 보인다. 나 저번에 트수가 프라모델 하나 보내줬잖아. A, B, C, D, E 그 이렇게 정해져 있거든? 파츠가? 그거를 거실에다가 쫙 펼쳐놓고 했어. 그래갖고 이제 B에 십오 번 이러면 일어나가지고 B 있는데 가서 집어들고 A에서 B 가지러 갈 때 탱크 타냐고요? 어, 오, 나 미션 있어. 어, 망새야, 미션 있어. 정신 차려. 위험했다. 어, 심장 뛰어. 하고 싶은 말 못하니까. <laughs> 어, 두근거려. 칭찬도 해주셔야 된다고? 그래, 우리 돌아가는 물바가지 참 잘 도네. 참 그래, 잘 돌아. 스파이더맨, 스파이더맨, 스파이더맨. 노래 부르지 마요. 십 분 뒤에 보자.
사람은 원래 심장이 뛰어요, 하세님.
아유, 똑똑해. 아유, 똑똑해라. 언제 그런 걸 배웠어? 학교에서 배웠어? 심장은 원래 뛴다고? 아유, 똑똑해라. 수업 시간에 안 잤나 보네.
오 분 남았어요. 슬슬 쌀입시다, 여러분.
좋은 말밖에 못하시니깐 하세님의 말수가 극히 적어지셨어요.
이렇게 과묵하신 분인지 몰랐어요? 이제라도 알았으니까 다행이네. 다행입니다.
아, 왜 이리 말씀이 없으신가 싶었더니 착한 말 미션 중이었나요?
아니, 내가 원래, 아니 원래 영도 보면서 조용히 보고 있었는데 왜 그러실까요? <laughs> 왜 억까하실까요? 영도 보고 있는데.
개가 재채기 하면 물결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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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추.
<laughs> 재밌네 치치야.
그러면 오늘 워킹데드 한번 시즌 K 온라인.
망세야?
삼.
아, 한글 패치가 정말 잘 돼 있네요.
아, 망세야, 망세야, 망세 이 개새끼야. 그때 왜 그런 얘기를 했어? 어?
아, 오늘 너무
투수님들, 아, 투수님들 보기 힘들게. 망세야 씨박새끼야. 왜 망세야 그때 왜 그랬어? 망대 망세야. 망세한테 한 소리. 망세 나한테, 너네한테 한 거 아니고 나한테. 두고 보자고 아주. <laughs> 아니 그런 수법이 아니라, 음 아니 아니 정말. 자, 다들 짐 싸서 나가세요. <laughs> 자, 순서 맞춰 나가세요. 이쪽으로 나가세요. 이쪽으로. 아, 우리 돌대가 이런 것도 다 갖고 있어요. 이것도 예, 이것도 쉬운 게 아니에요. 이렇게 말하는 거 하나하나 따가지고 저렇게 타임 맞게 돈 써가면서 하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에요. 정성. 예, 예. 아, 제 입에서 나온 소리입니다. <laughs>
자 이제 리을이응 키키읍만 쳐 리을이응 키키읍. 스님이 택시 타서 하는 말은 물결표 물.
치, 치치 개새끼야. 재미없어. 이 미친놈아. 재미없어 그거. 돌테야. 돌테야. 아, 모기가 키보드에 앉아서 도네를 했다. 아, 그랬어 돌테야? 그럴 수 있네. 아, 진짜? 저는 그냥 생도네를 하려고 했는데. 아, 그래. 그러면 이제 모기도 갔겠다. 너가 하려던 거 해봐 한번 이제. <laughs> 와우. 네스라는 오늘 십 분 뒤 도네를 한다. 하들리는 도네를 한다. 브루투스 작은 통닭 채팅방에다가 총 쏘고 지가 죽어버리네.
돌대 새끼 채팅방에다가 총 쏘고 아니 근데 질척은 밴을 당한다.
<laughs> 채팅방에다가 씨발 수류탄 던지고 가네. 제가 화났냐고요? 아니요, 저 화 안 났죠. 제가 화가 왜 납니까? 하세님은 어떻게 그렇게 화를 잘 참아요? 꼬마야, 화를 잘 참는 게 아니라 항상 화가 나 있는 거야. 씨발놈아.
아저씨, 아저씨는 어떻게 화를 참아요?
화를 참는 게 아니라 항상 화가 나 있는 거야. 씨발놈아. 망세야, 그때 왜 그랬어? 아, 나 버즈라이트이어 보러 갔다가 진짜 개 쪽팔렸어. 아, 진짜. 오랜만에 이제 어차피 애니메이션이니까 팝콘이 먹고 싶은 거야. 근데 이제 씨지브이 어플에서 예매를 하니까 온라인으로 같이 결제를 할 수 있는 거야. 봤는데 사천오백 원짜리 하나랑 오천 원짜리가 이렇게 있는 거야. 근데 어, 오백 원밖에 차이 안 나네 이러고 오천 원짜리를 했거든요. <laughs> 딱 받았는데 한 손에는 콜라, 한 손에는 팝콘을 들려고 했는데 팝콘이 존나 큰 거야. 예매한 영화는 버즈라이트이어에 한 손에는 커피, 한 손에는 존나 큰 대왕 팝콘.
<laughs> 아, 이거 진짜 막 되게 창피한 거야. 뭔가 혼자 이렇게 대왕 팝콘을 수령한 게 너무 창피해가지고 빨리 이제 표를 발급 받았는데 갑자기 옆에서 어떤 아주머니가 톡톡 치더니 그 미안한데 내가 이거 문화상품권으로 결제하려 그러는데 안 된대. 좀 도와달래. 나 진짜 너무 창피한데 지금 팝콘 때문에 너무 창피해서 빨리 눈에 안 띄는 곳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도와달라 그러는 거야. 막 키오스크가 이렇게 있으면은 뒤에 이렇게 기계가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? 여기에 이제 내가 팝콘을 올려놨어. 이만해. 존나 진짜 거짓말 아니라 이마이해 진짜로. 사람 얼굴이 이만하면. <laughs> 이거 이제 도와드리고 있었거든? 나, 나 내가, 내가 해도 안 되는 거야. 카운터 가서 이거 도서문화상품권 되냐니까 카운터로 와야 된다고 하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아주, 아줌마한테 가서 이거 카운터로 가서 하면 된다고 말씀드리고 딱 여기 키오스크 보니까 어떤 커플이 여기 서갖고 있는데 이거를 써, <laughs> 쓰, 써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는데 나 한번 쳐다보고 팝콘 한번 쳐다보고 키오스크 한번 쳐다보고 계속 이러고 쳐다보고 있는 거야. 아. 아 진짜 얼굴 개빨개지는데 팝콘 딱 챙긴 다음에 이제 거의 지났거든요. 영화 들어가는 시간이. 큰 팝콘 존내 들고 있고 왼쪽엔 커피 들고 있고 이쪽 손가락 하나로 이제 표를 이렇게 간신히 하나 들고 있었단 말이야. 그래서 그거를 이제 드리려고 했는데 흔들려가지고 팝콘이 하나가 톡 떨어진 거야. 아 진짜 너무 창피한데 막 팝콘 떨어뜨린 것도 개신경 쓰여서 갑자기 아 제가 주울게요 이러시더라고. 일단 표 드리고 이걸 내가 그냥 내가 꾸역꾸역 주웠어. 주우고 막 넣으니까 갑자기 옆에서 어, 괜, 어 저희가 해도 되는데 괜찮 감, 감사합니다 막 이래. 그래서 아 제가 죄송합니다 이러고 다시 표 받고 들어와서 앉았거든요. 앉아갖고 이제 어두운 데로 들어와서 이제 마음의 안정을 취하고 이제 팝콘을 이제 먹기, 먹기 시작했어. 이왕 수치사한 거 팝콘이라도 맛있게 먹자. 먹고 있는데 이제 저기에서부터 갑자기 막 누구를 두리번거리면서 존나 찾아. 근데 갑자기 내가 있는 열까지 와가지고 나를 딱 쳐다보더라? 왜 저러지? 씨발 나, 나, 나 쳐다보는 건가? 이랬는데 갑자기 나한테 와가지고 고객님 죄송한데 아까 제가 너무 정신이 없어갖고 표를 제대로 확인 못했다고 <laughs> 표 한 번만 확인한다 그런 그런 거야. 근데 이제 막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보통 그런 경우가 없잖아요. 다시 직원이 들어가고 표를 검사하는 경우가 없잖아. 뭐 저 새끼 뭐야? 뭐 저 새끼 뭔데 갑자기 표를 표를 다시 검사해? 그래갖고 딱 보여드렸더니 딱 보시고 아 맞네요, 가, 죄송합니다 이러고 딱 두고 가더라고. 그럼 나는 그럼 나는 씨발 <laughs> 야, 내가 진짜 팝콘 잘 안 먹거든요 영화관에서. 와 진짜 오랜만에 팝콘을 진짜 먹고 싶어가지고. 하, 조심하십시오. 다들 그런 수치적인 하루를 보냈다. 안 보던 시간에 영화 보러 가고 안 보던 팝콘 먹어가지고 씨. 아 뭐야 갑자기 아줌마는 막 도서문화상품권 써야 되는데 안 된다 그래갖고 씨. 영화표 주려다가 팝콘이나 흘리고 그 흘린 것 때문에 티켓 검사 제대로 못해갖고 다시 한번 와가지고 검사 다시 하고 씨발.
팝콘은 이제 과자로만 사서 집에서만 먹는 걸로 결정했습니다. 아, 나 극장에서 팝콘 다시 안 사, 씨발. 내 손이 두 개라는 걸 잊고 있었어.